안녕하십니까, 송암녀입니다. 여기는 일본 홋카이도 삿포로역에 와 있습니다. 방금 비행기에서 내려가지고 기차를 탔는데 우리가 오타루까지 갑니다. 오타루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유리로 만든 공예품이 유명합니다. 여기 삿포로에서 오타루역까지 기차를 탔는데 1시간 한 10분 정도, 늦으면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근데 오늘은 평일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님이 많이 없습니다. 10월 말, 10월 29일 날 오전인데요. 하여튼 기차가 잘 달리고 있습니다. 기차 한 칸이 이렇게 반 칸을 나눠 가지고 이렇게 나눴습니다.
ご案内いたします。この列車は千歳線、函館線直通特別快速エアポート号札幌経由小 樽行きです。
좌석권이 있어가지고 좌석권을 타서 우리가 일본 홋카이도 삿포로 여행을 왔습니다.
停車駅は南千歳、新札幌、札幌、洞爺、琴似、手稲、小樽築港、南小樽、終着小樽です。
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
列車は前が6号車、後ろが1号車です。荷棚に表示している赤色の矢印の方向へ。
Thank you so much.
車内は。